다니엘 1장 유다 왕 여우야김이 위에 있은 지 3년에 바벨론 왕 느부간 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것을 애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우야김과 하나님의 전기구 얼마를 그의 손에 붙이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신할 땅 자기 신의 묘에 이르러 그 신의 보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부나스에게 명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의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아름다우며 모든 재주를 통달하며 지식이 구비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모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방언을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자기의 진미와 자기의 마시는 포도주에서 그들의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이는 그 후에 그들로 왕의 앞에 모셔서게 하리함이었더라 그들 중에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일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을 벨류사살이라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고 미사일은 메삭이라고 아사랴는 아벤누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하신지라. 한 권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동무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로 보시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까닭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하게 되리라 아니라. 한 관장이 세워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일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원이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 얼굴과 왕의 진미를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보이는 대로 종들에게 처분하소서. 함에 그가 그들의 말을 조차 열흘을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는 모든 소년보다 나아 보인지라. 이러므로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분정된 진미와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네 소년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며 모든 학문과 제주에 명철하게 하신 외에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왕의 명함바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데리고 느부갓네살 앞으로 들어갔더니 왕이 그들과 말하에 봄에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일과 아사랴와 같은 자없으므로 그들로 왕 앞에 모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2장 누부간 네 살이 위에 쓴지 2년의 꿈을 꾸고 그로 인하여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 꿈을 자기에게 고하게 하려고 명하여 박수아 술객과 점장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매 그들이 들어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 방언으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세 술을 하옵소서. 왕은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왕이 갈대아술사들에게 대답하여 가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나로 알게 하지 않냐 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 집으로 걸음터를 삼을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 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가르되, 청컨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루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왕이 대답하여 가르되, 내가 분명히 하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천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나로 알게 하지 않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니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갈대아 술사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가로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하나도 없으므로 크고 권력 있는 왕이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 술사에게 물은 자가 절대로 있지 않냐 이나이다. 왕이 물으신 것은 희한한 일이라. 육체와 함께 과하지 않냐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로 인하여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 모든 박사를 다 멸하란 명하니라. 왕의 명령이 되리며 박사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 동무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왕의 시대장관 아리옥이 바벨론 박사들을 죽이러 나가며 다니엘이 명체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장관 아리옥에게 물어 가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뇨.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고하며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기한나 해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보여드리겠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동무 하나냐와 미사일과 아사레에게 그 일을 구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극휼히 여겨사 자기 다니엘과 동무들이 바벨론의 다른 박사와 함께 죽임을 당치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구하기 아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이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마라에 가로돼 영원무궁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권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기한을 변하시며 왕들을 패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식자에게 총명을 주시는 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이도다. 나의 열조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바 이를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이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왕이 바벨론 박사들을 멸하라 명한 아리오게게로 가서 이름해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박사들을 멸하지 말고 나를 왕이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보여드리리라. 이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이 앞에 들어가서 고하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얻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아시게 하리이다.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얻은 꿈과 그 해석을 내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가르되 왕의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박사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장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간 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곧 왕의 침상에서 뇌속으로 받은 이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 나아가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면 내 지혜가 다른 인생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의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으로 알게 하리 하십니다. 왕이여 왕이 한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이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특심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과 팔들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노시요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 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냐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며 때에 철과 진흙과 녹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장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그 꿈이 이러한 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진술하리이다. 왕이여 왕은 열왕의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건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인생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물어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붙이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그 금머리니이다. 왕의 후에 왕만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녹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게는 철같으리니 철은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철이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빠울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나 토기장의 진흙이요, 얼마나 철인 것을 보셨은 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철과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 즉, 그 나라가 철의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나 철이요, 얼마나 진흙인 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부서질 만한 것이며, 왕께서 철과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 즉, 그들이 다른 인종과 서로 섞일 것이나, 피차에 합하지 않냐며 철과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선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왕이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고 산에서 뜨인 돌이 철과 녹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보신 것은 크신 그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이 참되고 이 해석이 확실한 이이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드리게 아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의 신이시오, 모든 왕의 주제시로다. 내가 능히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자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세워 바벨론 온도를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박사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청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를 세워 바벨론 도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오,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3장. 느부간네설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고는 60규빗이여 광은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도의 두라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간네설 왕이 보내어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률사와 각도 모든 관원을 자기 느부간네설 왕에 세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집하게 하며 이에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률사와 각도 모든 관원이 느부간네설 왕에 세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집하여 느부간네설 왕에 세운 신상 앞에 선이라. 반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가로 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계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여, 느부갓네살 왕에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리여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 넣으리라며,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계 소리를 듣자, 곧느부갓네살 왕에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리여 절하니라. 그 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와 유다 사람들을 참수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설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디사 무릇 사람마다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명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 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놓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돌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언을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냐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냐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를 끌어오라 명함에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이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가르되 사드락 메삭 아벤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냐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니 짐짓 그리하였느냐? 이제라도 너희가 예비하였다가 언제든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냐하면 즉시 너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놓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어떤 신이겠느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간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하냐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누부간 네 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를 향하여 낮빛을 변하고 명하여 이르되 그풀무을 뜨겁게 하기를 평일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을 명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지라 하니 이 사람들을 고의와 속옷과 거덕과 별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질 때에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가 심히 뜨거우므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는 결박된 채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떨어졌더라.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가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르되 왕이여 올소이다 왕이 또 말하여 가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하고 느부갓네살이 극렬히 타는 풀무 아구 가까이 가서 불러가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벤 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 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 몸을 헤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슬리지 않냐 했고 고이 빛도 변하지 않냐 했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누부간 네살이 마라에 가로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고의 하나님을 찬송할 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냐며 그에게 절하지 않냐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의 하나님께 설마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걸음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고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를 바벨론 도에서 더욱 높이니라. 더욱 높이니라. 4장 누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관하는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방언하는 자에게 조사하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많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그도다그이적이어 능하도다 그 기사여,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여, 그 권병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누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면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인하여 두려워하였으되 곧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뇌속으로 받은 이상을 인하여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을 내려 바벨론 모든 박사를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하며 박수와 술객과 갈대와 술사와 점장이가 들어왔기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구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쫓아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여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구하여 가로되 박수장 벨드사살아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 즉 아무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내 꿈에 본 이상의 해석을 내게 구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뇌속으로 받은 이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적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데 고가 없더니그 나무가 자라서 견과하여지고 그 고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식물이 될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무릇 혈기 있는 자가 거기서 식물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뇌속으로 받은 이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외쳐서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찌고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헤치고 짐승들도 그 아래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철과 노출로 동이고 그것으로 들 청초 가운데 있게 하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으로 더불어 그 분량을 같이 하리라 또그 마음은 변하여 인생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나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자들 말대로니 곧 인생으로 지극히 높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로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하였느니라. 나 너부가 내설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사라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박사가 능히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내 안에 있음이니라. 벨드사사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얼마 동안 놀라 벙벙하며 마음이 번민하여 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을 인하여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기를 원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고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식물이 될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 거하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더라 하시오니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여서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끝까지 미치시니이다. 왕이 보신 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배고 멸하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철관노출로 동이고 그것을 들 청초 가운데 있게 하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질짐승으로 더불어 그 분량을 같이 하며 일곱 대를 지나리라 하더라 시오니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신 자의 명정하신 것이 내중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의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과하리이다. 그런즉 왕이여 나의 가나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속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과하리이다 하였느니라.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가네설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가로되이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오히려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가로되느부가네설 왕아, 내게 말하노니, 나라의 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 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니 그 동시에 이 일이 나누부간 내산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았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았었느니라. 그 기한이 차면 나 누부가 내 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신 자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자를 찬양하고 존경하였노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에 모든 거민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사에게든지 땅의 거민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누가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 할 자가 없도다. 그 동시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내 나라 영광에 대하여도 내위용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조회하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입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존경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무릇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니라. 능히 낮추심이니라. 5장 벨사살 왕이 그 귀인 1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살하고 그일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부친느부간네살이 예루살렘전에서 취하여 온 금은 기명을 가져오게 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성소 중에서 취하여 온금 기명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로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고, 우리가 술을 마시고는 그 금은 동철 목석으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 때에 사람의 숨가락이 나타나서 왕궁 초대 맞은 편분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숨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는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하여 술객과 갈대와 술사와 점장인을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 박사들에게 일러가로 돼 물은 누구든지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 옷을 입히고 금사슬로 그 목에 들이오고 그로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사으리라 하니라. 때에 왕의 박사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게 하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 나빛이 변하였고 귀인들도 다 논란이라. 태우가 왕과 그 귀인들의 말로 인하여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 여가로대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케 말면 낯빛을 편할 것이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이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있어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라. 왕이 부친 너무가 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껏 갈대와 술사와 점장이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 사사지라 이름한 이 다니엘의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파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입어 왕의 앞에 나오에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가 우리 부왕이 유다에서 사라져아온유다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내게 대하여 들은 즉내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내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박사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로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능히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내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파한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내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면 내게 자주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내 목에 들이오고 너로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삼으리라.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걸어대 왕의 예물은 왕이 스스로 취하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시게 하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에 붙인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강팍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 왕위가 폐한바 되며 그 영광을 빼앗기고 인생 중에서 쭉 서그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거하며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 몸이 하늘 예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신 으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게 되었었나이다. 벨사살리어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오히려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스스로 높여서 하늘의 주제를 거역하고 그전 기명을 왕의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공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동, 철과 목, 석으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대겔, 우바르신이라. 그 뜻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대겔은 왕이 저울에 달려서 부족함이 배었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하미니이다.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무리로 다니엘에게 자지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로 그의 목에 들이오게 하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때에 다리오는 62세였더라. 6장. 다리오가 자기의 심원대로 방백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방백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방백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국사에 대하여 단일을 고수할 틈을 얻고자 하였으나 능히 아무 틈 아무 허물을 얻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가로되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그 틈을 얻지 못하면 그를 고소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수령과 방백과 모사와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율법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려 하였는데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컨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주소에 어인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변개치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하며 이에 다리오 왕이 주소에 어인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주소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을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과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대하여 왕께 아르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의 어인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왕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일이 적실하니 메네와 바사의 변개치 아니하는 규례대로 된것이니라 그들이 왕 앞에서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 왕과 왕의 어인이 찍힌 금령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인하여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여 해가 질 때까지 이르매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씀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귀례를 아시거니와 왕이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변기하지 못할 것이니이다. 이에 왕이 명함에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가르되 너의 항상 섬기는 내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아구를 막음에 왕이 어인과 귀인들의 인을 쳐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 처치한 것을 변기함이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수를 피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의 등굴에 가까이 이르러서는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물어가로되 사실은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구하되 왕이여 원컨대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했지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왕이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며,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왕이 명을 내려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사자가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가로되, 원큰데 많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하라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사시는 하나님이시오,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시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오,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7장. 바벨론 왕 벨사살 원년의 다니엘이 그 침상에서 꿈을 꾸며 뇌속으로 이상을 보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에 대략을 진술하니라. 단일엘이 진수라에 가로되 내가 밤에 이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기 다르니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볼 사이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함을 입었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으며 다른 짐승 곧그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한 편을 들었고 그 입의 입 사이에는 새갈비대가 물렸는데 그에게 말하는 자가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으며 그 후에 내가 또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또 권세를 받았으며 내가 밤 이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극히 강하며 또큰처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열 뿔이 있으므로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먼저 뿔 중에 셋이 그 앞에 뿔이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느니라. 내가 보았는데 왕자가 놓이고 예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은 희귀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 보자는 불꽃이요 그 바퀴는 붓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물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에게 수종하는 자는 천천히요 그 앞에 시위하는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에 내가 그큰 말하는 작은 불의 목소리로 인하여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가 상한바되어 붓는 불에 던진바되었으며 그 남은 모든 짐승은 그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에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그 나라는 폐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뇌 속에 이상이 나로 번민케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신 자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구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게 하여 가로되 그내큰 짐승은 내 왕이라 세상에 일어날 것이로되 지극히 높이신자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의 진상을 알고자 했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힘이 무섭고 그이는 철이요 그 발톱은 노시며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며 세 뿔이 그 앞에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동류보다 강하여 보인 것이라. 내가 본적이 뿔이 성도들로 더불어 싸워 이겼더니 예적부터 항상계 신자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하여 신원하셨고 때가 이르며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무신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모든 나라보다 달라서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열불은이 나라에서 일어날 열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바대여 한때와 두때와 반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된 즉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끝까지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천하 열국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민에게 붙임받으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다. 모든 권세 있는 자가 다 그를 섬겨 복종하리라 하여 그 말이 이에 끝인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이 범민하였으며 내 낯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감추었느니라.